안녕하세요, 플라잉 아재입니다. 여기는 부산 광복동이고요. 중앙아시아 여행을 끝내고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 무사히 잘 왔고요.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왔습니다. 남들은 전부 다 뭐 사고도 나고 뭐 인종차별도 당하고 막 그런 게 많던데 저는 그런 게 하나도 없네요. 제가 어리버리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사건 사고가 있으면 좀 조회수도 많이 올라가고 그럴 텐데 참 아쉽다고 해야 되나 <laughs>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잘 왔습니다. 아무 사건 없이. 오늘은 부산 광복로에 트리 축제를 하는 곳에 왔습니다. 뒷배경을 보시면 좀 블링블링하죠. 참 화려한 곳인데 오늘 영상은 여기 트리 축제를 모르시는 분한테 소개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아주 소수지만 외국 친구들 중에는 한국에 대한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얼마나 예쁜지 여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광복로 입구고요. 이제 광복로에 들어섭니다. 저기 보시면 광복로라 보이시죠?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화려하죠? 예. 요 광복로는 지금 1차선 도로입니다. 평일은 이렇게 차가 다니지만 아마 주말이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시작하면 아마 여기 차량이 통제돼서 차량이 들어올 수 없을 거예요. 진짜 연말이나 크리스마스나 주말에 오시면 진짜 사람들이 발 디딜 틈 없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없는 편이에요. 차도 다니고. Where?
Hi.
Hi. Where?
We are from Malaysia.
Yeah.
<laughs>
Where from?
Malaysia.
Malaysia. Oh, yeah.
Yeah.
Nice to meet you.
Thank you.
Yeah. Bye bye.
Bye bye.
<laughs> 저분들은 말레이시아에서 왔답니다. 말레이시아도 아마 이슬람 국가죠? 예. 광복로에 외국 사람들이 참 많이 와요, 여기. 그래서 히잡을 쓰시고, 저는 이제 히잡 쓰는 스타일만 봐도 어떤 나라 사람인 줄 대충 짐작을 해요. 뭐 때문이냐면 말레이시아 분들은 머리카락도 안 드러내면서 히잡을 쓰는 그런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 스타일의 히잡인지 대충 짐작을 해서 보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쓰시는 분들은 말레이시아라든가 필리핀 쪽일 수도 있고요. 인도네시아일 수도 있고요. 동남아 쪽도 약간 이슬람 국가들이 좀 있죠. 오늘은 평일이라서 정말 외국 사람들도 많이 안 보이는데 오늘 같은 날 와야 됩니다, 진짜. 이 주말에 오면 이렇게 찍지도 못하고 너무 시끄러워요. 사실 주말에 오면 여기 행사 같은 거 많이 해요. 자기 소원을 비는 쪽지를 쓰는 나무도 있고 그림 그리시는 분도 많고 많은 행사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연말 분위기를 내시려면 주말에 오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여기 천사가 되기 위한 애들이 참 많네. <laughs> 트리 루돌프가 끌어주는 썰매를 타고 있습니다, 애들이. 우와. 우와. 메인 트리입니다, 여기가. 엄청 크고 멋지죠? 여기서 사람들이 기념 촬영을 많이 해요, 지금. 와. 우.
오늘 이렇게 트리 축제를 봤는데요. 이 트리 축제는 12월 달부터 1월 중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기회가 되시면 여기 오셔서 보시면 상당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복로는 그냥 낮에 와도 정말 이쁜 거리입니다. 한번 부산에 안 계신 분들은 부산에 올 일 있으시면 한번 여기 거리를 걸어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우즈베키스탄 막바지 여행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앞으로 나올 영상이 투르크메니스탄을 거쳐서 이란으로 가는 영상이 나올 겁니다. 이번에 중앙아시아 여행의 반이 지나간 것 같아요. 앞으로의 영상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모두 안녕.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